씨비씨.
가수 소연이 자신이 작사로 참가한 김호중의 앨범의 자랑스러움을 드러냈습니다. 소연은 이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좋은 건 자랑해야해 샵 김호중 샵 하프 샵 밀리언셀러 샵 자랑스러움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. 공개된 사진에서 소연은 김호중 우리가 사십칠만 장 돌파, 하프 밀리언셀러 눈앞이라는 기사를 인용하고 있습니다. 소연은 김호중의 첫 정규 앨범에서 더블 타이틀곡 중 하나인 만개의 작사가로 참여했습니다. 또한 이십육 일 발매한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소속 아티스트들의 옴니버스 앨범 식구에도 함께 참여했으며 이십구 일 첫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아무도 모르게 김호중의 파트너에도 함께 출연했습니다. 한편 소연은 오 삼광빌라 오에스티에 박상민의 하나의 사랑을 리메이크한 곡으로 참여하며 시월 말 발표할 미니앨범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